얘들아, 여기 봐봐.
쥐띠 하나씩 볼 거야?
어, 쥐띠 하나씩 보자.
그래. 우리 지, 어, 이거 쥐야?
어.
아들 자자?
아들 자.
쥐가 원래 일바잖아.
쥐.
맞아. 소 등 뒤에 붙어가지고.
자축인묘, 진사오미,
아, 그 자구나.
어.
신유술해. 맞나?
우리 어, 도깨비.
이거, 이거.
이런 걸 왜?
아, 어. 맞네. 아, 재밌겠다. 야, 이거 코인도 이렇게 섞어가지고 뽑자.
야, 천 원을 넣으면 전용 코인 한 개 나와요. <laughs>
누구한테 읽어도 다 똑같아 이거.
그러면 우리 저 쥐랑
길 걸어 예은이가 살면서 제일 반대라고 생각하는 사람 줘봐. 어, 이거 내 거야. 이러면. 어떻게 알았어?
아니, 쥐 한 명씩 하는 거지.
이렇게.
우리 다 쥐띠니까.
쥐 한 명씩 하고, 아, 그것만 할 거야?
진짜 하지 마요. 진짜 의미가 없다.
그럼 뭘 또 하나? 거기 엄청 길게 나온대.
아, 그래. 좋다, 좋다.
다 읽었어? 일기는?
아니, 뭐 이거 봐도 진짜 백 명이면 백 명.
읽어야지, 그래도.
너무 신기해.
궁합을 세 개.
궁합이 아니라니까.
어허. 야, 섞어, 섞어, 이렇게. 오. 섞어, 이렇게. 오. 고르는 거야.
아니, 다 저렇게 되어 있는데
고르세요.
찍고 있어?
어.
장난쳐?
하하하하하.
야, 순서, 순서, 때 언냐야.
언니야.
오빠 왜 이렇게 그런 거 같아 갑자기.
어.
됐다. 두근두근.
몰라, 이거 유행하는 거.
오, 야, 크다, 종이.
오. 그니까. 이거 어디다 버린다, 없나?
여기 캡슐 저기다 버리는 데 따로 있어.
나 왼쪽 통은 난 이거 먼저 볼게.
이거 시시 뭐 이거 의미를 재밌었다면
되게 재활용을 많이 한 듯한 꼬깃꼬깃한 종이.
오, 야, 개 길어. 야야야. 저도 보여주세요. 야, 뭐야?
너무 길어서 뭐라 하는지 잘 모르겠어.
완전 길어. 집 가서 읽어.
어. 그 음력 이월이지, 지금. 아니, 음력 일월이지.
난 커플이니까 이거 볼게.
오.
무려 삼 년, 삼 년 차 커플 중.
그래, 그래.
야, 너 이렇게 깨야 여기서 깨, 깨, 여기서.
야, 저기 가서 깨, 깨, 깨. 망치로.
오, 오, 핑크색.
다시 다.
오.
하나
다 돼지.
오.
하나 하나 되지 않는.
근데 맞는 것 같아.
어, 뭐야.
아니, 성격이 근데 약간 진짜 비슷해.
오, 와우.
근데 이거 다 그럴듯하게 써놓은 거 아니야?
인정.
그럴 수도 있지. 이거 다 그거지. 문이 그냥
나는 궁금한 게 없는데.
야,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.
기뻐하는 친기친기들.
뭘 기뻐해. <laughs>
좋은 얘기 나왔잖아.
아니, 근데 진짜 비슷해. 진짜.